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예, 지난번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아이폰 십삼 프로의 언박싱을 했는데요. 예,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신다면 오른쪽 상단 버튼을 눌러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올린 지도 꽤 오래되긴 했는데요. 제 영상이 별론지 구독자가 잘 늘지는 않습니다. 예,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아이폰 십삼 미니, 예, 핑크 색상인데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색상이죠. 실은 와이프가 사용하던 아이폰 X가 낙하해서 <laughs> 액정에 흰줄이 생겨가지고 급하게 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쿠팡을 통해서 좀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을 했고요. 바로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십삼 프로의 박스보다 예, 더 작은 박스로 패키지가 되어 있고요. 패키지 앞에 있는 이 아이폰 이미지가 실제 아이폰 사이즈하고 동일한데요. 어, 언뜻 봐도 굉장히 작게 느껴지긴 합니다. 실제 아이폰을 언박싱해서 만져보면 그 체감이 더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빨리 <laughs> 언박싱을 해볼게요. 역시 아이폰 십삼 프로 때와 동일하게 위아래에 있는 실링을 뜯어주면 예, 박스를 열 수 있고요. 예전에는 이제 비닐 패킹이 되어 있었죠. 그 비닐 패킹이 없어지고 보시는 것처럼 실링을 통해서 박스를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오, 굉장히 <laughs> 작습니다. 뒷판의 글래스는 아이폰 십삼 프로와 반대죠. 예, 아이폰 십삼 프로는 뒷판의 부분이 약간 무광처럼 예, 가공이 되어 있고 이 카메라 있는 부위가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이폰 십삼과 미니는 반대로 뒷판이 맨질맨질하게 되어 있고요. 카메라 부위에 무광 가공을 해놨습니다. 예, 바로 앞 커버를 떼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구성품 마저 볼게요. 케이블 하나 말려 있고요. 각종 안내 내용의 책자와 스티커 하나, 유심 트레이를 열 수 있는 핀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번부터 충전기는 넣어주질 않아서 구성품이 굉장히 단촐해졌습니다. 예, 아이폰 십삼 미니는 아이폰 십이에 이어 두 번째 버전이긴 한데요. 아이폰 미니 사이즈는 더 이상 이제 생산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그런 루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아이폰을 선호하신다면 사실 아이폰 십삼 미니가 마지막 버전이니까 구입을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이폰 십삼 미니 같은 경우에는 전세대 십이 미니에 비해서 배터리가 커지고 카메라 센서 시프트, 흔들림 방지 기능이 들어가서 좀 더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해졌다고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의 레이아웃이 대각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이폰 미니의 큰 장점은 작은 사이즈죠. 예, 예전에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처음 적용된 아이폰 사가 생각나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지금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사가 역대 아이폰 시리즈 중에 거의 최고의 좀 아이폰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아이폰 사의 오마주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디자인과 사이즈입니다. 이 핑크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서 빛을 받아서 보면 거의 흰색처럼 보이는데 비스듬하게 보면 옅은 핑크의 느낌이 들고, 예, 이런 사이드 마감은 십삼 프로와는 다르게 예, 무광 처리돼서 사각사각하는 느낌이 있어서 훨씬 더 좋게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아이폰 십삼과는 스펙이 동일해요. 단순하게 사이즈만 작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십삼 프로에 비해서는 렌즈는 보시는 것처럼 하나 적고요. 백이십 프레임의 프로모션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이 프로모션 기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역체감이 꽤 된다고 하는데요. 저도 와이프 폰 세팅해주고 한번 느껴볼 수 있겠네요. 예, 당연하지만 프로와 급을 나누기 위해서 십삼과 십삼 미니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적으로, 예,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이 빠지긴 했지만, 어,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예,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고, 아, 정말 괜찮네요. 사이즈는 십삼 프로를 쓰다가 이걸 만져보니까요, 손에 착 감기는 게, 아, 명불허전입니다. 정말 아이폰 십삼 프로를 저는 이렇게 손에 잡고 쓰다가 이 십삼 미니를 이렇게 잡으니까 너무 괜찮은데요? <laughs> 사실 이 십삼 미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를 생각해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 납득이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런 성능으로 이만한 사이즈의 폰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어느 정도의 성능이 받침되는 그런 폰을 생각하신다면 사실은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이 아이폰 미니를 구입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죠. 아무튼 이렇게 손에 쥐어보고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너무 괜찮습니다. 아, 이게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예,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케이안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슬림마스터라고 하는 그레이드로 또 이번에도 구입을 했는데요. 실제로 제가 아이폰 십삼 프로에 붙여서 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얇아서 터치감도 괜찮더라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추천할 만해서 다시 한번 언급해드리고요. 실리콘 케이스 초코핑크라고 하는 색상인데요. 사실 이 초코핑크 실리콘 케이스가 굉장히 인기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제가 온라인에서 이렇게 사이트 좀 저렴하게 파는 곳을 살펴보면 대부분 이 색상이 좀 품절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저렇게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하나 구입하게 돼서 와이프에게 선물해 줄 생각입니다. 네, 사실 지난번 영상처럼 강화유리도 부착하고 실리콘 케이스도 언박싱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면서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요. 네, 와이프에게 줄 폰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와이프에게 넘겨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이폰 십삼 미니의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